오늘의 말씀 시편 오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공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하나님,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삶에 어떤 일들이 채워질지 궁금하면서 한편으로 두렵기도 합니다. 늘 가던 길을 오늘도 걸을 것이고 늘 지나치던 사람을 오늘도 만날 텐데 어제와 같은 오늘 속에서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우리에게 믿음의 권면을 한 사도 베드로의 말을 기억합니다. 베드로의 권면처럼 어제보다 오늘이 좀 더 성장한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또 오늘보다 내일이 좀 더 성숙한 우리의 삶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자라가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이 여전히 부족하고 실수 많은 우리이지만 주님께 받은 조건 없는 사랑과 은혜를 세상 속에 흘려보내는 사랑의 메신저가 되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삶 속에서 만나는 모든 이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화가 나거나 짜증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감정대로 행하지 않고 주님의 미소를 잃지 않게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임마누엘의 주님을 믿으며 오늘도 세상을 향해 힘차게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우리의 걸음마다 동행하여 주셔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